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행복해지고 싶어 하지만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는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많죠. 지금부터 행복한 삶을 위한 몇 가지 중요한 요소들을 함께 살펴보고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한 신체입니다. 건강한 신체는 행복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몸이 건강해야 활력이 넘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며 스트레스에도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행복을 키우는 비료와 같습니다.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작은 일에도 기쁨을 느끼는 연습을 해보세요. 부정적인 생각에 갇히지 않고 긍정적인 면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만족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좋은 관계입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좋은 관계는 행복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타인에게 베푸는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소통하고 공감하며 서로 지지하는 관계 속에서 우리는 더욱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의미 있는 목표입니다. 삶의 목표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방향성을 제시하고 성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목표는 거창할 필요 없이 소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의미를 부여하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은 행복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정하고 자신에게 관대해지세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복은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행복은 특별한 순간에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행복을 발견하고 만들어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